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홍게라면을 끓일 거예요. 라면사리 2개를 준비합니다. 건미역도 미리 물에 좀 불렸어요. 홍게 한 박스를 사서요. 다 쪄먹고요. 그리고 2마리는 남겼어요. 이거 라면 좀 한번 끓여 먹으려고요. 홍게를 손질해 줍니다. 크게 그냥 넣어도 되는데요. 나중에 또 어차피 발려야 하니까 그냥 발려서 끓이려고요. 근데 홍게를 조금 놔뒀더니만 이렇게 다 까맣게 변했네요. 아가미 쪽이. 어쨌든 이거는 지저분한 건 아니니까요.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. 궁중팬을 달군 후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붓습니다. 마늘 반 스푼, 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뜨거운 물 1200ml를 붓습니다. 미리 물을 끓여 놓으니까요. 편하더라고요. 된장 한 스푼을 풉니다. 기호에 맞게 가감해 주세요. 불려놓은 미역을 넣고 육수가 다시 끓기 시작하면 홍게를 넣습니다. 저는 라면사리를 넣을 거라서요. 이 짬뽕 다시로 수프 대신 넣을 거예요. 짬뽕 다시 2스푼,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. 고춧가루 2스푼. 고춧가루가 풀어지면 라면사리 2개를 넣습니다. 라면이 불지 않고 꼬들꼬들할 때 불을 꺼주면은 맛있는 홍게라면 완성이에요. 홍게를 사면서요. 제가 먹고 싶은 게 볶음밥이랑 이 홍게라면이었거든요. 진짜 볶음밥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그래서 홍게라면을 일부러 홍게 2마리를 남겨서 끓였는데요. 라면 수프를 넣지 않고 이렇게 새로운 레시피로 한번 끓여 먹고 싶었어요. 된장을 조금 풀고서는 해물다시를 넣고서 끓였더니만요. 맛이 깔끔하니 더 진한 해물맛이 나는 게 정말 맛있었어요. 홍게에 살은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홍게에서 우러나오는 그 육수 맛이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 담근 아삭거리는 초록무김치랑 같이 먹으니까요. 환상이었어요. 간단하게 라면 수프로 끓이는 홍게라면도 맛있지만요. 라면 수프를 넣지 않고요. 된장 풀어서 담백한 맛으로 먹는 홍게라면도요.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
국물 맛이 끝내주는 홍게라면 맛있게 끓여 드세요.